유허입니다. 마법딜은 우치로 하고 물리딜은 초나 쪽으로 해가지고 신모드 한번 가, 가봅시다. 음, 역시나 뭐 보안관이랑 우치가 좀 잘 떠야지 뭐 각을 보든가 말든가 할 건디. 그리고 바로 오케이, 잡았어요. 합성. 그렇지. 이러면 초나각도 바로 나무만 떠주면은 초나가 무난할 듯. 아, 지난번에 우리가 초나를 신모드에서 한 열세 마리? 그 정도로 해가지고 클리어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클리어각이 나올란가 어쩔란가. 초나 악병 한 마리 뽑아주고 야만인 한 마리 딱 뽑아주고 바로 나왔네요. 이러면 신의 돌 넣어주는데, 아, 신의 돌 전용으로 갔다가 마스꾼 한 마리 뽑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. 나중에 뺀다고 생각하고. 그리고 팔 초, 구 초, 오 초. 오케이, 잡았어. 좋다. 이거 업글 치고 신의 돌 두 번째는 치명타 확률 증가. 잡아. 아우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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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신의 돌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미스가 좀 난다. 어어어어. 아유, 정말. 배속 끄고. 아, 골드가 산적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가난하다 가난해. 아, 잠깐만, 이것도 잡으면 안 되는데. 아이, 저 나무 저거. 자, 그래서 아, 마지막 또 옵션은 중첩이야? 아, 저거 좀 오바야. 중첩 되는 거 좀, 씨, 무난하게 삼십 잡을 거니까 삼십 잡고 나서 나무가 추가로 보자. 또 원투에 클리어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. 자, 합성해가지고 폭풍거인 떠야. 아, 좋아요. 폭풍거인 일단 떴고. 아하, 이거 버틸 수 있나? 근데 위쪽에서 오케이, 악병 아니야 이거? 어, 초나가 하나 더 나왔어가지고 사십까지는 버티겠지? 위쪽 분은 금고 십 레벨. 어, 그리고 초나랑 우치 모두 십오 레벨에 보물까지 십일 레벨까지 올리신 분이십니다. 그래서 더욱더 좀 편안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워미가 이제 만화회복 저한데 어, 쿨타임이기 때문에 만화회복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오케이, 이거 잡아주고. 이거 뭔가 되게 편안하게 잡을 것 같다 느낌이. 그리고 지금 물방 널널하고 우치도 나왔고 지금 딱 구도가 깔끔해서 뭐 욕심 안 부려도 되겠는데? 어, 요건 합성. 그렇지. 어우, 야, 씨, 야, 보안감각 너무 잘 나와. 어, 그냥 야만인 뽑고 초나 한 마리 각 더 봐, 더 봐불어. 업글 치고. 아, 아, 데미지야 너무 널널한데? 한 이대로면 오십 잡고 좀 천천하게 각, 천천히 뭐 각 봐도 될 듯? 이 십삼만 골드 정도 찍히겠다. 위에는 우치 한 마리 더 나왔고. 원래는 이전에 우리가 금고 십 분이랑도 많이 갔지만은 진짜 너무 힘들어서. 어우 쉣. 아우 쉣. 아, 아, 뭐 이렇게 나, 내 쪽에 많이 떨어진 것 같아. 요즘 나이 들었나봐. 잘 안 보여. 이게 보자마자 동그란 빨간색 동그라미 원 떴다 그러면 바로바로 옮겨줘야 되는데, 아, 이 참 뭐 이렇게. 음? 야, 솔직히 내 쪽이 좀 많이 떴다. 그래서 요거는 폭풍거인 뽑아주고 오십 웨이브에 십삼만 골드면은 골드량 괜찮네요.
어, 위쪽에 초나 하나 더 나왔고, 이거 살짝 배속 끄고 뽑을게요. 어우, 야, 나이스. 우치 두 마리가 바로 나와주고. 어우, 야, 보안관까지 미쳤어. 야만이 나왔고 초나 바로. 우치는 일단 세 마리 뽑힌 상태에서 나머지 초나들을 더 뽑고 뭔가 가는 게 괜찮아 보이는데, 아, 지금도 무리해서 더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죠? 예. 라인이 그냥 순삭이라, 야, 이게 뭐 위에 데미지 몇이죠? 응. 어, 나랑 저, 저랑 이백만 정도 차이가 나요. 위에는 천만 데미지죠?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. 그렇지. 천백만이고 제 쪽은 팔백팔십만. 거진 한 이백만 정도예요. 데미지 차이. 너무 편안한데? 초나가 안 좋다라는 평은 내가 봤을 때 있을 수가 없는, 금고 구 이상 구간에서부터는 그냥 너무 좋아. 이거 금고 팔이랑 가도 진짜 잘만 뜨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좀 보고 싶네 그거. 일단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원텔 클리어 할 것 같거든요. 골드량도 지금 너무 좋고 위쪽에서도 너무 잘 떠가지고 심지어 오크주술사까지 각을 너무 잘해주셨어. 위쪽에 일단 고기랑 콜디. 어이 봐봐, 데미지 깎이는 게, 응, 데미지 깎이는 게 좀 달라. 똥개로만 시참하다가 초나우치 뽑으니까 편한. 어, 야, 삼십 초 때 바로 그냥 잡아버렸어요. 그리고 그런트 악병, 그렇지, 악병 초나 됐고, 초나 네 마리 업그레이드 치고, 아, 사냥송, 사냥 좀 늦게 뽑았는데. 네, 지금 유효 옵션은 윤리피해랑 스킬 아, 다 유효 옵션이긴 하구나. 아, 근데 조만간 패치에서 저 치명타 확률 증가, 도대체 이 유닛들의 치명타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이 눈으로 좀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. 마리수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? 기여도는 물론 내가 개발리고 있을, 개발리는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아니 뭐 저 사십 퍼센트 건드리면은 딱 그 금고 하나 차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, 아, 저 정도면은 뭐 무난하게 봤다. 이건 뭐 충분히 라인도 지금 뭐 전혀 밀리는 것도 없고 하니까. 자, 위에 데미지 사천만이고 밑에는 데미지 이천구백만, 점점 좀 벌어지긴 하네요. 그래도 초나 개수에서 지금 내 쪽에 하나가 더 많으니까 그걸로 대충 어, 때운다고 생각하면은 에, 어, 맞, 맞을 것 같습니다. 우치도 지금 두 마리가 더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디피에스가 지금 넣어주고 있는 디피에스에서는 에, 큰 차이가 없다. 그래서 육십팔 웨이브에 지금 육십사만 골드. 어, 보스 뜰 때 배속은 혹시 모르니까 풀어줘야 되고, 사신 뜨면 여기서 대참사거든. 자, 그거 뜨면 안 돼. 매직 주동아리 발동 염병할 거 그냥. 어, 그래도 지금 뭐 내 쪽에서 많이 뜨지는 않아서, 않아서 괜찮아요. 한 번 더 스킬 쓰지 마라. 진짜 제발. 어, 야, 데미지가 원래 신모드를 이런 식으로 가면은 아, 이 스펙이 금고 구로 진짜 힘들었거든요. 아, 근데 이거를 이렇게 뭐 보긴 본다야. 아, 맞다. 업글 차이. 내가 이업이 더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 차이가 지금 삼천만 데미지 차이. 예, 그렇습니다. 이건 뭐 어쩔 수 없다. 야야, 아, 이거 그냥 팔십까지 그냥 쭉, 어, 모아도 충분한 게, 예, 이대로 고. 아들만 팔아주고. 역시 칠십 웨이브에서 팔십 웨이브까지 가는데 라인이, 자, 나무들이 하도 멍청해가지고 지금 뒤에 다 있어서 조금 밀리네요. 어, 나무들만 좀 맨정신으로 있었으면은, 왜 이렇게 나무들 멍청해? 예, 뭐 요렇게 배치를 해주고, 음, 나무 쪽으로 와가지고 타격만 하면 사십 마리 안 넘어갑니다라고 얘기를 하려 그러는데 말하자마자는 넘어가네 또. <laughs> 지금 초나 개수가 근데 지난번에 봤을 때보다 확실히 좀 적기는 합니다. 우치들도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상의 문제도 있는 것 같고 그래요. 자, 그래서 팔십 웨이브. 어허. 아, 실명에다가 그런트에다가 뭐 골고루 떴는데, 음, 데미지 한번 구경 싹 해보자. 잡을 수가 있겠냐? 아, 보호막 거진 지금 반피까지 내려갔으면은, 어, 이거는 잡는다. 야, 이십삼 초 남았고, 오, 편안하게. 야, 편안하게 잡아버려, 편안하게. 그래, 초나만으로도 이렇게 가가지고 잡았는데, 퍼센트도 지금 사십 퍼센트면은 저거고. 아, 너무 이, 강력한데. 자, 그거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좀 전에 똑같은 분 스펙으로 어, 로켓추랑 우치를 뽑아달라고 부탁을 드렸고, 저는 똑같이 초나랑 어, 우치를 뽑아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로켓추 각이 진짜 안 나오네 근데. 자, 지금 공격력 천백만, 천오백만 또 차이 나요. 이거 업그레이드 좀 살살 눌러주세요, 바말모님. 이거 좀 공격력도 맞추면서 가려고 해서. 예, 제 쪽에 천삼백만 데미지, 위쪽에 천구백만 데미지. 우치로 보는 데미지 차이는 요 정도인데, 예, 기여도는 역전될 기미가 보이지가 않네요. 제 쪽에서 한 마리가 더 있고 초나도 지금 세 마리가 더 있다라는 걸 감안하면은 사실상 데미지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은 기여도를 넘길 법도 했는데 안 넘어, 쉽게 안 넘어지네. 로켓추도 참 뭐 우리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성능 참 좋아. 근데 이렇게 신캐릭이 기존의 일 티어급 캐릭터랑 뭐 비벼, 비비면서 가는 것 자체도 개쩌는 거라서. 해서 도착. 데미지 팔천구백만, 일억 천만. 아, 근데 참 이 유물 한 단계 차이가 넘사다 그냥. <laughs> 후반 가면 갈수록 데미지 차이가 너무 넘사라.
뭐 어쨌거나 이렇게 감안하고 봐도 음, 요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금고 차이 떠나서 좀 전에 차이 나던 데미지 차이들은 마리수에서 그냥 채워 넣었다 생각을 하고 보면은 성능 자체는 로켓추 빰칠 정도로 나온다로 봐도 될 것 같아. 아, 이 정도면. 이런 식으로 오늘 초나 추가로 해가지고 신모드에서 각을 봤습니다. 역시 드럽게 강하다. 아, 좋다. 그리고 끝내기 전에 요즘 이 보석나무라는 게 생겼어. 이 빌어먹을 놈들 채우면은 그냥 공짜로 주는 게 아니고 이제 <laughs> 현질을 해야. 야, 뜯어먹으려고 아주 그냥 별걸, 별의 별걸 다 만드는구나. 그냥 안 사. 여기까지. 이거 봐.